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오늘의 주제는 10대 손까지 대를 이으면 어떻게 될까? 현재 시조인 블루베리 1대에서 시작을 해서 블루베리 7대 손까지 대를 이었는데요. 오늘은 8대, 9대, 10대까지 대를 이어서 최종 목표였던 10대 손 잇기를 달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지난화 요약. 블루베리 1대는 사이먼을 만나 블루베리 2대를 낳았고, 블루베리 2대는 토마스를 만나 블루베리 3대를 낳았고, 블루베리 3대는 서준을 만나 블루베리 4대를 낳았고, 블루베리 4대는 주니퍼를 만나 블루베리 5대를 낳았고, 블루베리 5대는 조이를 만나 블루베리 6대를 낳았고, 블루베리 6대는 영진을 만나 블루베리 7대를 낳았습니다. 지난화 요약 끝! 7대야, 내가 분명히 엄마만 닮으라고 했지. 근데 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빠냐고. 물론 아직 꼬맹이긴 하지만 벌써부터 느껴지는 이 불길함. 무슨 음식입니까? 복도에 맛있는 냄새가 진동하네요. 무엇을 만들고 있나요? 같이 먹어도 될까요? 내가 좋은 말동무가 되어줄게요. 집에서 케이크 하나 구워가지고 애 생일 파티하고 있는데 복도에서 서성거리는 이상한 사람이 등장을 했습니다. 시골에 살 때는 일어나지 않았던 기상천외한 일들이 매일매일 벌어지는 이 도시, 한치도 방심해서는 안 되는 이 정글 같은 무서운 곳입니다. 블루베리 7대가 이렇게 성인심이 되었고요. 뭐 어렸을 때 예상한 대로 완전히 아빠 판박이로 성장을 했고요. 그래도 걱정한 것보다는 꽤 귀염상으로 잘 자라지 않았나. 성격도 상식을 존중함, 선량함, 개애호가 사교적임으로 누가 가정교육을 시켰는지 정말이지 예의 바르고 착한 아이로 자라줬습니다. 이제 집 밖으로 나가줄 건데요. 제발 미남을 내려주세요. 안 돼! 다산을 상징하는 고대 그리스의 조각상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라인을 가진 해리스 기디언이라는 심이 블루베리 7대 운명의 상대로 정해졌고요. 정말 열받은 점은 해리스 기디언이 조금만 늦게 왔더라면은 그 뒤에 따라오고 있는 다른 심이 있거든요. 저 녀석이랑 결혼할 수 있었는데 얘도 패션 센스가 요상한 건 똑같지만 그래도 운동은 열심히 했잖아. 좋은 운동 유전자를 우리 후세에 물려줄 수 있었는데 너무나 둘이 상성이 좋은 나머지 아주 쿵짝이 잘 맞아서요. 꼬시는 상호작용이 한 번도 실패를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결혼을 하게 되었고요. 블루베리 7대는 분가를 해서 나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해리스 기디언이 혼자 살 줄 알았는데 가족 구성원이 좀 많이 있어요. 로보 디에고, 로보페이, 스코트 사라. 해리스 기디언이랑은 다 성이 달라서 아마 이 집에 룸메이트로 해리스 기디언이 살고 있는 게 아닌가. 블루베리 7대가 이사를 해서 오게 된 집은 동네는 같은 동네고요. 다른 아파트로 이사를 왔네요. 여기는 완전히 현대 고층 아파트로 이사를 오게 됐고요. 기디언의 가계도를 보니까 나름 기디언이 족보 있는 집안입니다. 이분이 기디언의 어머니세요. 그런데 기디언의 아버지는 너무 웃어서 사망했어. 그래서 기디언의 어머니가 새로 재혼을 하신 거고요. 기디언의 형이 해리스 제비고, 그러니까 우리 블루베리 7대는 시어머니, 시아버지와 같이 살게 된 거죠. 그리고 또 한 명 같이 살고 있는 심이 스코트 사라라는 심인데 이분은 로보 디에고, 그러니까 7대 시아버지의 여자친구세요. 로보 디에고가 양다리였고요. 여자 두 명을 두고 저울질 하다가 한 명이랑 결혼을 한 것 같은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우리 블루베리만 막장 가문인 줄 알았는데 다른 가문도 못지 않아요. 여러분, 스코트 사라라는 이름 어디서 들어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뭐야, 근데 결혼하셨네? 스코트 사라. 아, 뭐야, 첫 번째로 그런 사람이 하필 또 유부남이야? 아, 파혼해? 이분이 블루베리 1대 전부인이시네. 그 이후에 이제 새로운 사랑을 찾아서 디에고 씨를 만났는데 디에고 씨마저도 다른 여자한테 뺏기고 마셨네. 너무 불쌍한데 이 심?
이게 인연이 돌고 돌아서 이렇게 한 바퀴가 도네요. 너무 유혹에서 결혼까지 빨리 이루어져서 블루베리 가문 거의 역사 처음으로 혼전 임신을 하지 않았거든요. 네, 아기 가지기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첫 번째 시도에 임신 실패해서 두 번째 한 번 더 해줬거든요. 근데 또 실패했어. 무슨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결혼은 했는데 임신을 못해서 대가 끊길 수도 있겠는데? 와, 사트째 성공! 그렇게 어려워? 이건 또 무슨 상황이지? 누구세요? 누구신데 기디언의 딸을 낳았다는 거예요? 아니 멀쩡하게 남편도 있는 분인데 왜 도대체 기디언이랑 애를 낳았냐고. 심지어 이 심에 대한 정보도 없어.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라 그럼 one night에서 지금 딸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너 되게 문란하게 놀았구나. 시간이 흘러 블루베리 8대가 태어나게 되었고요. 우리 8대는 누구를 닮은 어른으로 성장하게 될까요? 성인심이 된 블루베리 8대. 근데 8대야 저기 입에 김 붙었는데, 그럼 8대와 결혼할 상대를 찾아서 이 고층 아파트의 1층으로 내려가 줄게요. 동네가 좀 삐까번쩍해서 어쩌면 다음 결혼 상대는 엄청난 부자? 8대가 밖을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보인 심은 바로 빌라리얼 루나인데요. 이 심이 심즈 세계에서 상당히 유명한 심인데 큰 저택에서 살기로 유명해요. 빌라리얼 루나가 파라곤즈 클럽이라는 모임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8대한테 여기 가입 제한이 왔네요. 모임 활동 이런 거는 같이 해주면 당연히 점수 플러스니까 바로 가줘야죠. 아니 근데 이거 뭐야, 불순 동아리 아니야? 왜 다 옷을 이렇게 벗고 있어? 끼리끼리 서로 사귀고 있는 거 아니야? 알고 보면은 얘네가 지금 옷장에서 옷 갈아입었다 벗었다 하면서 서로 지들끼리 칭찬해주는 알 수 없는 의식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옷장이 있네. 여기 잘 됐네. 옷장에서 아이 가지기를 해줍시다. 저기요, 좀 빨리 나와주세요. 옷장 뭐 새 내셨어요? 우리도 좀 쓰자 옷장. 잠깐 얘들아, 내가 있어. 볼 일이 있어. 우린 커플이거든. 이게 되네. <laughs> 이렇게 블루베리 8대는 루나와 결혼을 하게 되어서 분가에 성공을 했고요. 빌라리얼 휴고라고 다른 심이 한 명 더 있는데 아마 남매일 겁니다. 아내의 남자 형제는 뭐라고 부르나요? 아, 처남. 이상하다. 여기가 빌라리얼네 집이라고? 내가 꿈꾸던 대저택 라이프가 아닌데? 원래 빌라리얼네 집이 여기거든요? 근데 지금 아무도 안 사네요. 빌라리얼 가면 망했나봐? 내가 모르는 사이에. 루나야, 내가 설마 너 돈 보고 결혼하고 그런 거 아닌 거 절대 알지? 널찍한 수영장과 정원이 있는 집을 가고 싶어서 절대 널 꼬신 건 아니야. 오해하지마, 사랑을. 블루베리 8대 아내인 블루베리 루나가 블루베리 9대 출산에 성공했습니다. 이번에는 딸이고요. 9대까지 오면 한 번쯤은 쌍둥이가 나올 법도 한데 이게 안 나오네요. 6대가 한번 도시로 이사오고 나서부터는 7대 8대 계속 도시에서 상대방을 만나고 있는데 시골보다는 도시가 인구 밀도가 많다 보니까 이 근방에 사는 사람들이랑 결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우리 9대도 이 도시에서 뿌리를 내리게 될까요? 성인이 된 블루베리 9대. 갓 성인이 됐다고 하기에는 이미 어떤 분야의 베테랑으로 활동하고 있을 것 같은 이 분위기는 뭐죠? 오늘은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에 블루베리 9대와 결혼할 상대를 찾게 된다면 굉장히 낭만적이겠죠? 아파트 앞에서 눈사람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누군가 이 앞을 지나가지 않을까요? 탈라 두아니? 우리 9대가 만든 눈사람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린 걸까요? 이야기하다가 집에 가버렸어. 아, 내일 다시 불러서 이야기를 좀 더 해봐야겠습니다. 지금은 9대의 집에 산타 할아버지가 와있거든요. 선물은 받아야지. 9대는 겨울 할아버지로부터 끔찍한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나쁜 아이 명단에 있었나 봅니다. 앞으로 남들에게 더 착하게 행동하세요. 엉성한 예측사의 미래 아, 뭐예요? 다시 가져가. 야, 이걸 선물이라고 줘? 너나 가져라. <laughs> 표정 봐. 이제 알겠죠? 이걸 받았을 때 사람이 어떤 기분이 되는지. 두한이에게 다시 전화를 해서 집 앞으로 불러냈습니다. 침을 들어 올리고 있는데요. 이 녀석 이미 결혼을 했군요. 탈라 미코라는 심이라. 오랜만에 돌아온 유부남 시즌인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아요, 수미상관. 우리 블루베리 1대 시조가 유부남을 뺏어서 결혼했죠. 구대도 천하의 악녀가 돼서 한 가정을 파탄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기 갖도록 노력하기가 빨리 떴네요. 삼촌 잠깐만 나와보실래요? 침대 좀 쓰게. 웃긴 게 부모님한테는 혼날까봐 안 깨우고 삼촌을 깨웠습니다. <laughs> 옆방에서 지금 부모님이 자고 있는데 아주 대담하게 아이 가지기를 하고 있는 구대입니다. 많이 생각해봤는데 함께 사는 게 어때요? 엄마, 아빠, 삼촌 행복하게 잘 살아요. 저는 이제 이 집안의 모든 돈을 가지고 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엘리베이터의 구조, 이 집의 구조 너무나 익숙한데 이게 뭐지? 지금 원래 구대가 살던 집이 여기고 결혼해서 바로 옆집으로 온 거야 지금? 옆집 남자를 꼬신 거야? 아, 이게 뭐야? 근데 이 집에 살고 있는 애기가 탈란이 애가 아닌 것 같아. 오조 미란이는 아빠가 고트 알렉산더야? 아, 고트 가문이네. 그러나 숨겨진 애가 있습니다. 세레가르 혜정이. 혜정이는 엄마가 데려갔나 보다. 근데 몰랐는데 미코씨 임신하셨어요? 두한이 애는 아니죠? 아, 안 돼! 대잇기의 마지막 아기 블루베리 10대는 남자아이였습니다. 야, 이거 조심해라. 잘못하면 애 헷갈린다. 얘는 미코 애고 얘가 우리 애야. 성의심인데 블루베리 10대. 꽤 훈훈하게 생겼어요. 요즘 미국에서 좀 인기 있는 스타일 아닌가요? 이 기나긴 10대 대잇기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의미로 1대부터 순서대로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가정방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1대는 블루베리 2대 출산 이후에도 블루베리 미란이, 블루베리 유나를 낳았는데요. 안녕 미라나 유나야. 역시 1대 자식들답게 이 파란색 유전자가 엄청 많이 남아있네요. 근데 안 본 사이에 살이 좀 많이 찐 것 같은데 엉덩이가 이 정도였나? 갑자기 한눈판 사이에 1대가 10대한테 작업 걸었어. 이러시면 안 돼요. 이 가족을 파탄 내려가 온 게 아니라고요. 블루베리 3대부터는 특이한 게 쭉 애를 한 명만 낳았어요. 그래서 뭔가 가계도가 가로로 더 퍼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되진 않아서 좀 아쉽네요. 여기는 블루베리 5대의 집이고요. 그로브 엄마 어제 만나고 왔는데 오늘 죽었어. 지금 여기 소식 들어가가지고 슬퍼하고 있나 본데? 6대까지 오니까 그래도 10대랑 이미지가 비슷한 느낌이 있지 않아요? 1대씩 가정을 지키세요. 한참 후손한테 데이트를 신청하시면 어떡해요? 이래도 되는 건가? 심지어 오늘 러브 데이였어? 되게 뜻깊은 데이트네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렇게 순환하는 고리를 만들려고 1대부터 10대까지 데이트를 한 건 아닌데. 금단의 아이가 태어나고 말아버려. 안녕하세요, 10대 1대입니다. 제가 방금 건강한 여자 아기를 낳았어요. 이름은 제니퍼입니다. 블루베리 11대 후손이 태어났는데요. 블루베리 11대의 어머니가 블루베리 1대라는 끔찍한 연결의 고리를 만들어내버리고 만 것입니다.
어떤 가문에서 15살 때마다 애를 낳는다고 치면 1대에서 출발해서 10대가 태어나려면 몇 년이 걸릴까?
135년.
2024년에 25살인 사람 기준으로 135년쯤 전 인물은 누가 있을까?
흥선대원군.
오늘의 결론, 여러분이 전주이씨인 24살인데 흥선대원군과 결혼하는 정도의 사이이니 크게 문제되지 않을 것 같네요.
오늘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10대 손잇기 플레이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